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축구로 소통하는 축구를 사랑하는 축구의 진심인 쭈쭈채널 다니엘입니다. 자, 어, 크리스마스가 지나고 올 한 해 막바지로 달려가는 지금 이번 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방송인데 금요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일단은 어, 시작 전에 쭈쭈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어, 오늘은 일단 축구 뉴스 하고 토티, 토트넘 대 노팅엄 어제 했는데 그 경기에 대해서 후토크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토트넘 아또라는 주제입니다. 토트넘이 또 졌죠. 그렇기 때문에 제목은 토트넘 아또입니다. 언제 그래서 제목 토트넘 아또 언제 이겨 라는 제목으로 이야기도 나눌 겁니다. 자, 일단 축구 뉴스부터 하면요. 토트넘 대 노팅엄 이야기 굉장히 분하고 저도 분하고 너무 속상하고 어, 그렇지만 일단 축구 뉴스부터 하겠습니다. 자, 어제 어, 울버햄튼이 황희찬의 시즌 첫 골이 나오면서 어, 그리고 그 쿠냐의 바나나 킥, 코너킥 골이 나오면서 이제 이 대 영으로 맨유를 이겼어요. 맨유를 이겼고 어, 대박인 대박? 그래도 다른 팀들도 못 이기던 울버햄튼이 맨유가 당연히 이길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는데 또 이 대 영으로 이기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어요. 쿠냐가 또 좋은 모습을 보였고 또 황희찬이 드디어 첫 골을 넣으면서 또 좋은 모습이 나왔던 경기가 아니었나라고 생각을 하고 어, 리버풀이 레스터 시티의 삼 대 일 역전승을 거두면서 이십이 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어요. 지금 선두 리버풀을 마-, 어, 막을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나고, 그리고 토트넘과 노팅엄이 경기했는데 리버풀에게, 어, 올 시즌 단 일 패인데 일 패를 안겨준 팀이 노팅엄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제 토트넘이 일 대 영으로 지면서 이 이야기 이따 자세히, 자세히 하겠지만 너무 답답한 모습을 보여줬고, 사실 뭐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이건 노팅엄이 어제 잘한 경기는 아니었다고 생각이 들고, 또 맨시티 대 에버튼 같은 경우는 맨시티가 져, 어, 비겼어요. 맨시티랑 에버튼이. 맨시티가 또 승리를 챙기지 못하면서 승점 일 점으로 만족해야 하는 상황이었는데, 어, 맨체스터 시티가 지금 어, 뭐 그렇다고 보시면 되고, 어, 또, 어, 그, 이런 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마테우스 쿠냐가 또 손흥민하고 똑같은 코너킥 골을 집어넣으면서 울브스의 에이스로 자리 받아, 바, 어, 자리 박았는데 이제, 어, 아스날 이적설이 돌고 있어요. 쿠냐 to 아스날 이적설인데 또 아스날이 울버햄튼에 비하면 굉장한 빅클럽이잖아요. 빅클럽이고 그러니까 쿠냐가 이번 시즌, 어, 활약으로 바탕, 활약을 바탕으로 또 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 그리고 음, 자, 그래서, 어, 아모림의 공백을 채우지 못하고 스포르팅이, 어, 여덟 경기 만에 페레이라를 경질했고 보르지브, 보르, 보즈르스 감독, 보르주스 감독을 선임했습니다. 어, 아모림 감독이 있을 땐 굉장히 잘했는데 또 지금 아모림 감독이 맨유로 가고 나서는 지금 아, 어려운 상황인, 어, 스포르팅의, 어, 페레이라 감독을 결정하고 아, 경질하고 새 감독이 오면서 반등을 다시 이뤄낼 수 있을지가 궁금하는데, 궁금한데, 어, 맨유가 에릭 텐하흐 감독을 경질을 했고 결국 경질을 하는 선택을 했고 후임으로 아모림 감독을 낙점을 했잖아요. 그 아모림 감독 가운데 협상을 빠르게 진행을 해서 계약을 체결했고 십일월 A매치 기간에 맨유에 합류했어요. 그래서 후임으로 주앙 페레이라 감독이 선임이 됐는데, 어, 산타클라라전에서 첫 패배를 맛봤고 십사 라운드 그리고 아스날 브리회 지면서 사 연패에 빠진 상황에서 비센테와 비기고 벤피카에게 일 위 자리를 내주면서 페레이라 감독과 결별을 하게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어, 제가 생각하기엔 아모림이 스포르팅에 남는 게 나았을 것 같아요. 맨유 가서도 자, 아모림의 축구 뭐 더 봐야 됩니다. 더 봐야 되고, 어, 아모림의 축구가 어떨지 맨유랑 어떨지는 좀 더 봐야 되는 건 사실이긴 하지만 안 맞는 것 같은데. 자, 베트남이 싱가포르에 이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어제 후반 막판까지 지고 있었는데, 추, 아니, 비기고 있었는데 추가 시간에, 어, 넣었고요. 어, 오, 강원이 울산의 강, 강윤구를 영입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P급 자격증을 따고 있는 화성에프씨의 차두리 감독이 화성에프씨에 선임이 되었잖아요. 그러면서, 어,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화성에프씨가 첫 프로 구단으로 참가가 되는 건데 과연 차두리 감독이 보여줄 수 있는, 어, 전략이 무엇일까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뭐 제가 네. 근데 반등이 되려나? 자, 지금 인천은 일단은, 어, 좀 안 좋은 상황이었죠. 최영근 감독과 이제 계약 해지를 합의하지 않은 상황에서 윤정환 감독과 계약을 하면서 이중 계약을 한 상황이었어요. 이중 계약을 한 상황이었고 최영근 감독이 그래서 공개적으로 서운함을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이걸 최영근 감독이 이제 최영근 나가 구단에서 이렇게 된 거죠.
최영근 나가. 우리는 새로운 감독 찾을 거야. 너 경질 이게 아니라. 어, 최영근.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 다음 접촉. 알아봐. 막 알아본 다음에. 어, 윤정환 씨. 저희랑 계약 좀 해주시죠. 윤정환 감독님. 어, 저희 일부 리그로 올려주십시오. 해서 계약 사인. 윤정환 감독은 해지된 줄 알았으니까. 그랬는데 갑자기 최영근 와서 저랑 계약 해지 안 하셨잖아요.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지금 어이없는 상황이 된 거죠. 이 혼란스러운 상황을 잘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coughs> 뭐, 네, 일단 뭐 잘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 여러분은 성탄절을 어떻게 보내셨나요? 저희는 좀 아프기도 했고 해가지고 성탄절이 성탄절 같진 않았습니다. 어. 이제 일월 일일 날 유럽 이적 시장이 열리고 그 가운데 제가 어제 경기를 보니까 토트넘이 보강해야 될 자리가 많, 많아 보여요. 많아 보이고 공격적으로도 스트라이크 한 명 정도는 데려와야 될 것 같고 또 미드필더진 또 보강이 필요하고 또 수비진은 더더욱 더더욱 제일 필요한 게 수비진과 골키퍼예요. 골키퍼와 수비진이 제일 필요하기 때문에 일월 일일 이적 시장이 열리면 어떤 행보를 보일지. 자, 그래서 미토마가 맨유, 미토마토 맨유 이적설이 또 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맨유가 두 경기 연속 그리고 그냥, 그냥 손흥민 이렇게 두 명에게 코너킥 골을 실점을 했단 말이에요. 코너킥 골을 어, 실점을 하면서 어, 좋지 않았죠. 그리고 노팅엄 포레스트전을 마친 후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부상이 많은 거를 원, 어, 무승의 원인으로 삼았고 비카리오가 부상이고 크리스티안 로메로, 미키 판더벤, 제드 스펜스는 퇴장을 당했고요. 벤 데이비스도 부상인 상태인데 어, 일단 드라구신의 상황이 어떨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어떨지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드라구신이 일단은 부상으로 어제 나간 건 맞잖아요. 사실 나간 건 맞잖아요. 나갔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어, 조금 걱정스러운 부분이 있지 않나. 또 토트넘에게 우려되는 부분이 있지 않나. 만약에 어, 지난 경기를 보셨다시피 어, 만약 드라구신마저 다음 경기에 나오지 못한다면 비수마 그레이 체제로 가야 돼요. 비수마 그레이 체제로 센터백을 가야 되는데 전문적인 센터백이 한 명도 없다 보니까 너무 불안한 상태란 말이에요. 너무 불안한 상태고 흔들리고 균형을 잡지 못해요. 비수마는 어, 더욱더 이제 탈압박? 이제 실수가 많은 패스를 하다가 실, 실수가 많고 패스미스가 또 많은 미드필더기 때문에 또 불안하단 말이에요. 아무리 벤탄쿠르가 받쳐준다 하더라도 그레이도 수비적인 부분에서 좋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는 드라구신이 부상이다. 토트넘은 거의 망했다. 그냥 망했다도 필요 없어요. 그냥 the end, game finish. 의미가 없다? 라고 봐야 될까요? 어쨌든 토트넘 입장에서는 너무 최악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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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황으로 가버릴 수밖에 없다. 지금 안 그래도 순위도 안 좋은 상황에. 그래서 살라가 열여섯 골로 홀란보다 한 경기를 덜 치렀지만 홀란과 세 골 차로 일 등에 올라있고, 어, 사카가 육 주 부상을 당했어요. 사카가 육 주 부상을 당했는데 그래서 사카를 잃은 아스날 어떤 행보를 보여줄지 다음 경기가 기대되고, 지금 일 위가 리버풀, 이 위가 첼시, 삼 위가 노팅엄, 삼 위 노팅엄이 삼 위까지 올라왔어요. 사 위가 아스날, 오 위가 뉴캐슬, 육 위가 본머스, 칠 위가 맨시티예요. 어, 맨시티가 지금 승점 이십팔 점인데 여기서 이제 또 뒤집힐 수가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더욱더 내려갈 수가 있고, 구 위 애스턴 빌라, 십 위 브라이턴, 십일 위 토트넘, 십이 위 브렌트포드, 십삼 위 웨스트햄, 십사 위 맨유, 십오 위 에버튼, 십육 위 팰리스, 십칠 위 울버햄튼, 십팔 위 레스터시티, 십구 위 입스위치, 이십 위 사우스햄튼. 이제 울버햄튼과 입스위치의 수, 레스터랑 입스위치 말이 바뀌던데 이제 박 뒤집혔죠. 울버햄튼이 맨유를 이기면서 순위가 뒤집혔습니다. 그리고 지금 토트넘과 브라이튼의 승점, 승점 차가 이 점 차입니다. 이 점 차인데 브라이튼이 아직 한 경기를 덜 치렀거든요. 이제 브라이튼이 경기를 치러야 하는 상황에서 어, 만약 브라이튼이 이긴다면 이십팔 점이 됩니다. 그러면은 어, 맨시티, 풀럼, 빌라, 에버튼 다 똑같아져요. 근데 맨시티가 득실이 사, 브라이튼이 일. 그래서 브라이튼이 사 대 영으로 이기지 않는, 사 점 차 이상 이기지 않는 이상은 칠 위 탈환까지는 어렵다. 그리고 만약에 이 경기를 아, 이제 브라이튼이 이긴다면 애스턴 빌라와의 순위는 탈환할 수가 있고, 만약에 이 대 삼 대 영으로 이긴, 삼 점 차 이상으로 이긴다면 풀럼과까지 탈환을 할 수 있는 브라이턴이에요. 그래서 한 번에 브라이턴은 최대 칠 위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칠 위까지 올라갈 수가 있고 브라이턴은 칠 위까지 올라갈 수가 있고 그러면 내려간다면 맨시티가 팔 위, 빌라가 아, 풀럼이 구 위, 빌라가 십 위 이렇게 내려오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토트넘에 대한 순위는 문제가 없는데 만약 브렌트포드가 승리할 시, 브렌트포드도 한 경기를 덜 치렀단 말이에요. 그래서 브렌트포드가 승리할 시에는 토트넘이 문제가 좀 됩니다. 브렌트포드가 승리할 시에는 어, 승점 얘네가 이십육 점이 돼요. 이십육 점이 되는데 그러면은 이제 십 위까지는 올라갈 수 있어요. 십일 위? 십 위? 거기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만약 브라이튼이 진다면 십 위까지 올라갈 수 있겠고요. 십 위까지 올라갈 수가 있는데 어, 이 상태면 토트넘이 득실이 십삼 점이고 지금 브렌트포드가 득점과 실점의 차가, 그 숫자가 똑같으면서 득실이 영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토트넘이 얘네가 지면 문제가 되지 않지만 비기기라도 하면은 토트넘이 십이 위까지 내려옵니다. 십이 위까지 내려오고 그 위에 십이 위에 안착하게 됩니다. 십삼 위 이상은 내려갈 수가 없어요. 토트넘은. 어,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브라이턴은 브렌트포드를 만나고요. 아, 브라이턴 대 브렌트포드이네요. 브라이턴 대 브렌트포드면 어떻게 되든 간에 바뀝니다. 순위가. 잠깐만요. 이, 이 두 팀이 어, 브라이턴이 십 위, 브렌트포드가 십이 위, 가운데 토트넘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그 이 세 팀 중에 가장 순위가 높은 팀이 브라이튼입니다. 브라이튼이고 브라이튼은 이기건 비기건 순위가 뺏기지 않습니다. 지면 순위가 바뀌겠죠? 잠깐만요. 무조건 일 대 영 이상으로 이기니까 브라이튼이 지금 득실이 일이고 브렌트포드가 영이에요. 브라이튼이 일, 브렌트포드가 영이에요. 여기서 만약에 브렌트포드가 이겨요. 예를 들어 일 대 영으로 이기면 순위가 그대로 유지가 될 텐데 예를 들어 두 점차 이상으로 이깁니다. 만약 브레, 브렌트포드가 두 점차 이상으로 이깁니다. 그럼 순위가 바뀌죠. 순위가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순위가 바뀌게 되는데 만약에 비기거나 브라이튼이 이기면 그냥 유지가 돼요. 그래서 브라이튼 그 가운데 토트넘, 지금 이제 여기가 어 브렌트포드가 될 텐데 브라이튼이 지금 승점이 이십오 점입니다. 이십오 점인 상황이고 지금 승점이 이십오 점인, 아 잠깐만요. 어쨌든 승점이 이십오 점인 이십오 점인데 왜 이러지? 어쨌든 승점이 이십오 점인 브라이튼, 승점이 이십오 점인 브라이튼, 그리고 어, 이십삼 점인 토트넘. 어, 똑같이 이십삼 점인 브렌트포드인데 여기서 지금 브렌트포드가 일 점, 토트넘이 십삼 점, 그리고 브렌트포드가 영 점이에요. 지금 승, 승, 이제 득실이, 득실이, 득실이 이렇게 돼요. 득실이 이렇게 되는데, 어, 어쨌든 득실이 지금 이렇게 되는 상황인데, 어, 여기서 토트넘이 지금 경기가 끝났어요. 이미 얘네는 열여덟 경기를 치렀기 때문에, 열여덟 경기를 치렀기 때문에 끝났고, 어, 그리고 얘네가 브렌, 브라이튼이 열일곱 경기, 그리고 브렌트포드가 열일곱 경기 이렇게 되면서, 어, 브라이튼과 브렌트포드가 붙는 상황이 됐어요. 브렌트포드와 브라이튼이 붙는 상황이 돼버렸는데, 브렌트포드와 브라이튼이 붙는 상황에서 어떤 결과가 일어나냐. 자, 그럼 그걸 보시면 예를 들어 브라이튼이 이긴다 그러면 상관없습니다. 브렌트포드가 이겨요. 브렌트포드가 이기면 순위가 바뀌게 되겠죠. 어, 어떻게 순위가 바뀌냐면요. 만약 브렌트포드가 어, 이 점 차 이상으로 이기게 되면, 아, 이 점 차 이상으로 안 이겨도 됩니다. 그냥 이기면 브라이튼, 브렌트포드가 수, 이렇게 됩니다. 맨 위로 갑니다. 브렌트포드가 맨 위로 가요. 맨 위로 가고, 어, 브라이튼이 한 칸 내려오고 토트넘이 이 자리에 위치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브라, 어, 브라이튼이, 브렌트포드가 십이, 토트넘, 에, 이제 브라이튼이 십일 위, 토트넘이 십이 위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십이 위에 위치를 하게 되는데, 만약에, 어, 이제 브라이, 제가 생각할 땐 브라이턴이 이길 것 같은데 브라이턴이 이긴다. 그러면 그냥 이대로, 이대로, 이대로입니다. 브라이턴이, 어, 잠깐만요. 아, 브라이, 브라이턴이 이기면, 아, 브라이턴, 브라이턴이, 브라이턴이 이기면 여기 지금 애스턴 빌라가 자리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애스턴 빌라가 승점이 이십팔 점으로 자리를 하고 있어요. 이십팔 점으로 자리를 하고 있고, 얘네는 이미 열여덟 경기를 치른 상황이에요. 열여덟 경기를 치렀고, 그렇기 때문에, 어, 브라이턴이 이기면 애스턴 빌라와 순위가 바뀝니다. 애스턴 빌라와 브라이턴이 순위가 바뀝니다. 그래서 정리를 최종적으로 하자면, 아, 풀럼하고는 바뀔 수가 없습니다. 풀럼하고는 바뀔 수가 없어요. 풀럼하고는 못 바뀌어요. 풀럼하고는 풀럼이 득실이, 아, 바뀔 수는 있겠네.
삼 점 차 이상으로 이기면 바뀌는데 그냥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보면 순위가 이렇게 이렇게 변동이 가능하고 이렇게 뭐 이렇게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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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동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잘하면 브라이턴이 내려오고 풀럼 내려오고 브라이턴이 맨 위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브렌트포드는 못 가요. 브렌트포드는 거기까지는 못 가요. 그러니까 토트넘 입장에서는 굉장히 순위가 또 낮아질 수 있는 상황이다. 최대 십이 위까지 내려갈 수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토트넘 팬 입장에서는 십이 위까지 내려갈 수 있는 상황. 지금 이 경기 결과가 조, 어떻게 끝나던 간에 누가 이기던 간에 토트넘 입장에서는 좋은 상황은 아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복잡했죠, 설명이. 죄송합니다. 그래서 이제 아, 지금 축구 뉴스랑 프리미어리그 얘기만 계속 하고 있었는데 이제 토트넘 이야기를 좀 넘어가 보면요. 오늘 좀 기-, 축구 뉴스가 길게 왔네요. 길게 왔는데 어, 국회에서 또 네, 그래서 그렇게 일단 토트넘 이야기로 넘어가 보면 토트넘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토트넘 이야기로 넘어가 보면 토트넘이 지금 일 대 영으로 졌어요. 노팅엄한테 또 졌습니다. 또, 또 토트넘이 이기질 못했고 또 졌어요. 노팅엄, 토트넘 일 대 영으로 졌죠. 토트넘이 졌습니다. 노팅엄 원정에서 졌어요. 노팅엄 원정에서 졌는데 이 가운데 저는 패배 요인이 뭐라고 생각하냐, 포스테코글루는 부상이라고 했는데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니에요. 이거는 무조건 너무 토-, 선수들이 지친 것 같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무릴로랑 밀렌코비치가 또 몸싸움도 잘 되고 어, 여러 가지가 잘 되면서 이제 토트넘을 토트넘이 플레이하기 쉽지 않게 만들었던 센터백들인데 그 센터백들 때문 그 센터백들을 뚫지를 못했어요. 봐봐요. 손흥민 선수랑 솔랑케 선수랑 존슨 선수가 공격진을 이루었는데요. 어, 손흥민 선수, 솔랑케 선수, 존슨 선수가 공격진을 이루게 되었는데 그 쓰리톱 여기 이렇게 쓰리톱이 있었고요. 토트넘 쓰리톱이 있었, 있었고 그 밑에 클루셉스키까지 가능을 했고, 그리고 수비가 밀렌코비치랑 무릴로가 있었다면 볼이 들어갔을 때 예를 들어 클루셉스키 볼 넣었어요. 그러면 뒷공간 침투해서 넣는 공격이 솔랑케 쪽으로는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왜냐? 이렇게 감싸고 있으니까. 한 존슨 쪽으로 많이 이루어졌어요. 존슨 쪽으로 많이 이루어져서 그 공격이 대부분이었던 건 사실인데, 맞는데 사실 밀렌코비치랑 수비를 하잖아요? 그러면 솔랑케가 볼을 이렇게 잡았어. 그럼 얘 나오잖아. 못 제껴요. 못 제껴. 절대 못 제껴 지금. 어제 경기에서 절대 못 제꼈어. 클루셉스키가 드리블해서 올라갔잖아? 절대 못 제껴. 그리고 여기서 역습을 빠르게 나가줘서 골을 만들어야 되는 건 사실인데 역습이 전혀 안 됐습니다. 역습을 하나도 못했어. 역습 찬스 이쪽에서도 많이 났고 이쪽에서도 많이 났어요. 이쪽에서는 무릴로랑 어, 밀렌코비치가 다 저지를 했어요. 이쪽에서는 이제 윌리엄스나 아이나 한 명씩 한 명씩만 데리고 있었는데도 역습을 살리지 못했어요. 클루셉스키가 템포를 끄고, 끊어가거나 그러면서 역습을 살리지 못했고, 다음 경기는 스펜스도 나올 수 없는 상황인데 뭐, 네. 포로랑 우도기로 버틸 수 있을까도 그러고, 이게 역습이 됐어야 돼 사실. 이거 역습이 됐어야 토트넘이 여기서 존슨이 예를 들어 빠르게 치고 가거나 손흥민 여기서 빠르게 치고 가거나 해서 역습이 됐어야 돼요. 근데 무조건 여기서 이 지역에서 볼을 탈취하면요, 이 자기 수비내 이 지역에서 볼을 탈취하면 여기 무조건 클루셉스키한테 줍니다. 클루셉스키한테 줘요. 클루셉스키한테 줘서 클루셉스키가 하게 해주는데, 이것보다는 조금 더 손흥민 쪽으로 가거나 효과적인 역습을 했어야 되는데, 이거 너무 클루셉스키 역습 상황에서 클루셉스키를 주로 주면서 효율적이지 못한 역습이 됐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요즘 토트넘 경기를 보면서 저희 채널에도 토트넘 팬들, 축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저희 채널이다 보니까 어, 토트넘 경기를 많이 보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토트넘 경기를 많이 보실 거라고는 생각을 하는데 좀 요즘 많이 답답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답답한 만큼 여러분도 답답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전술이 너무 없어요. 수비도 너무 없지만 전술도 너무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이야기가 또 나왔죠. 콜로무아니가 토트넘 이적설이 돌고 있다. 콜로무아니가 이피엘 클럽들 이적설이 돌고 있는데 그중에 토트넘이 포함됐다. 저는 솔직히 스트라이커를 한 명 더 데려와야 되는 건 맞는데 굳이 콜로무아니는 데려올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더 버텨줄 수 있고 예를 들어 조나슨 데이비스 같은 선수들의 유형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콜로무아니는 그래서 피에스지가 어, 이미 어, 대화를 나누었고 이미 대화를 나눈 상태고 어, 이미 데려갈 만한 클럽과 대화를 나눈 상태인데 그 일단 일 번 맨유 영입은 관심이 있어요. 영입 관심이 있는데 일월에는 영입이 힘들 것 같고 리버풀은 무안이 영입 문의는 넣었는데 조용합니다. 문의는 있는데 굳이 리버풀 각포 있고 뉴네스 있는데 필요 없을 거라 생각하고요. 토트넘 관심은 있는데 관심만 있, 있습니다. 관심만 있어요. 왜냐? 영입 못합니다. 그리고 필요 없습니다. 솔직히 토트넘에는. 토트넘에는 조나선 데이비스 같은 유형의 선수가 필요합니다. 뉴캐슬? 뉴캐슬? 그리고 토트넘이 어, 골키퍼 영입이 없을 예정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어, 뉴캐슬이 데려갈까? 무아니를 뉴캐슬이 데려가. 너 말이 거의 안 돼. 뉴캐슬이 무아니 안 데려가죠. 무아니는 안 데려갈 것 같은데. 이서크, 윌로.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별 이적설이 돌고 있다고 하니까 그건 지켜보도록 하고, 어, 일단 오늘 방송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고, 어, 저는 내일 돌아오겠습니다. 내일 돌아오고, 이번 주는 삼 일 가 방송을 해서 성탄절 방송이 있었죠. 그래서 총 사 일이 방송이 진행이 되는 걸로 알고 계시면 돼요. 이번 주에는 사 일 방송하는 걸로 알고 계시면 되고, 그래서 이미 오늘까지 이틀 했고, 이틀 남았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다음 주에는 제가 아마, 어, 안 돼요. 다음 주엔 주중에는 안 되고 주말에만. 네, 될 것 같습니다. 아, 신정 때는 될 수도 있습니다. 신정 때는 될 수도 있는데, 그때 그 삼십일 일 날 그 송구영신 예배 있어가지고 그거 하고 그게 새벽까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늦게 일어나면 오후에 신정 때는 할 수도. 일단 그, 그거는 신경 쓰지 말고 내일이랑 내일 모레 뵙시다. 여러분과 함께 축구로 소통하는, 축구를 사랑하는 축구의 진심인 쭈쭈채널 다니엘이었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도 감사했고요. 여러분, 어, 새해를 이제 맞이하고 일주일의 막바지로 달려가는 가운데 쭈쭈채널과 항상 함께하길 바랍니다. 내년에도 쭈쭈채널과 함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내년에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쭈쭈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감사했습니다. 어, 제가 축구 뉴스를 하는데 도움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움을 주실 분들을 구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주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내일 뵙시다. 마무리하죠. 바이. 주바.